오지조 in 알비온. 아, 그거 한번 갈까? 제가 그러면 지금 오던 안 가고 지금부터 찾아라 드래곤볼 컨텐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자체가 9만원, 그러니까 10만원 미만 세팅입니다. Let's get it. 자, 알비온에서 가장 돈 많이 벌 수 있는 곳, 모험이에요. 내가 이 게임을 소개할 때 어떻게 말했지? 오픈 월드식 게임이다. 어디 하나에 뭐 박혀 있는 것보다 이 맵을 돌아다니는 게 또 하나의 컨텐츠이자 알비온의 모험의 시작이죠. 이 어마어마한 길, 그리고 지금 가는 곳은 여기입니다. 바로 이 중앙 아발론의 길입니다. 어느 정도 아이템 파워가 필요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이템 파워 한 900 언저리면 충분합니다. 900, 700으로 갔습니다. 8tier mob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녹던 8tier를 깰 수 있는 정도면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알겠죠? 오, 잠깐만. 오! 미친. 오! 오! 자, 이런 식으로 빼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갱커를 만나면 뺄 수도 있고 도망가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템들을 봐봐. 내가 왜 이럴 수 있냐면, 제가 왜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제가 뭐 아이템 파워 세서 잘합니까? 아, 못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이유는 이 템들은 이제 내가 샀지만 이거를 버린다는 생각으로 갑니다. 저는 이거를 다 물약이에요. 소모품이에요. 그냥 갖다 버립니다. 저는 안전지대에서 이제 열심히 돈을 벌어놔야겠죠. 근데 내가 이제 1mm 생겼어. 그랬을 때는 한 10만원 정도 내가 한번 써가지고 오지조님 하는 거 따라 해봐야지 하면서 10만원 쓸 수 있잖아. 그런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이 게임을 할 때는. 알겠죠? 모든 맵에 있는 어떤 큰 포탈을 보셨을 겁니다. 그것은 아발론의 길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짝수 티어 몹들이 나와요. 4tier, 6tier, 8tier 몬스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녹색 상자가 있을 수 있고 채집하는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파란색 상자가 보입니다. 녹색 던전이 보이고 파란색 던전이 보일 거예요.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추천드리는 컨텐츠며 맵을 볼 줄 알아야겠죠. 요렇게 슬래시가 없는 맵은 필드예요. 필드. 슬래시가 있는 곳은 아발론의 길 안에 있는 또 길입니다. 또 이런 맵이 나오겠죠. 이렇게 보면 다 적혀있죠. 포탈도 초록색, 파란색, 금색이 있어요. 초록색은 2명이 갈 수 있고 파란색은 7명, 그리고 황금 포탈은 20명이 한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가고 나서는 일정 시간이 지나야지 다음 사람이 들어올 수 있어요. 요거는 꼭 밟아주세요. 요거 밟으면 이제 카트라이더의 부스트 같은 역할을 합니다. 요것만 잘 타도 갱커 안 당합니다. 꿀팁 하나. 여기에 있는 이제 무슨 표시 다양하게 있네요. 자, 이렇게 뭐 이렇게 많습니다.
요렇게 보면 여기가 이 던전은 1, 2, 3, 4, 5, 5tier입니다. 5tier. 그리고 이거 4개, 4tier, 8tier. 그 다음에 이건 7개니까 동그란 게 7tier. 이건 6tier죠. 근데 제가 뭘 했습니까? 맵은 짝수 몬스터만 나온다고 말했잖아요. 그러면 4tier 가면 4tier가 나오겠지만 만약 그럼 5tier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그거는 4tier 아니면 6tier가 나오는 겁니다. 짝수만 나오니까. 5tier는 없다 했잖아 내가. 1, 2, 3, 4, 5, 6tier 가면 6tier가 나오겠지. 7tier 가면 8tier가 나오겠지. 나름 또 표시 있죠. 이 한 개는 2인 포탈이야. 2인 포탈. 녹색 포탈. 이 두 개는 파란색 포탈이야. 파란색. 7명. 그리고 그러면 이 나머지 몇 개야 이거? 개 많은 거. 이게 표시가 돼 있으면 금색이에요. 금색. 지금은 여기 두 개니까 파란색이죠. 그 다음에 일로 가면 5tier 맵이나 아발론의 길이 나옵니다. 알겠죠? 자, 여기 보이죠? 요게 바로 이 맵을 보시면은 보이는 던전입니다. 녹색이니까 솔로 던전이겠죠? 6tier네요. 6tier. 8tier가 아닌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던전은 1분 30초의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 던전입니다. 언제든지 뒤에서 누군가가 뒤치기 할 수 있다. 갱커가 입장할 수 있다. 그러면 영원히 안 다치나요? 아, 또 그건 아닙니다. 한 10분 이상이고 한 15분 정도 뒤에 다치긴 해요. 근데 그거를 다칠 때까지 기다려가지고 15분, 20분 기다려서 가는 거는 매우 비효율적이겠죠. 황금색 포탈을 가보도록 할게요. 아까 표식을 아까 봤죠? 근데 표식이 의미가 없는 게 생각해보면 여기까지 가야지 보여. 결국에는. 여기는 또 하나 더 있네요. 추가합니다. 슬래시가 두 개 있습니다. in이란 적혀있어. in. 그거는 뭐냐면 은신처가 있는 아발론의 길입니다. 그래서 은신처가 이제 존재할 거예요. 그래서 은신처가 있는 맵은 아무래도 이제 뭉쳐 다니는 친구들 또는 여러 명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뭐 거기는 무조건 안 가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갱커가 왔어. 근데 만약에 물려서 죽었어. 그러면 아, 죽었구나. 아, 죽었네. 뭐 요 정도? 딱 그 정도 마인드로 오시면 돼요. 아, 죽었네. 또 다시 해야지. 뭐 이렇게 오면 돼요. 보세요. 은신처잖아요. 다음으로 넘어가는 곳이 없어요. 그러면 이게 좋지 않은 맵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2명에서 5명 정도 괜찮다고 봅니다. 혼자도 싹 가능하다는 거를 일단 대신에 모호입니다. 그래서 언제 끝날지 몰라요. 찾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건 항상 랜덤이고 리셋됩니다. 그날 그날 다 달라요. 370개 맵이 존재하며 그 맵은 항상 다릅니다. 그래서 어느 마을에서 출발하는 거는 복불복이에요. 자, 솔돈을 2명이서 돌면 쉽죠. 빨리 이 던전은 페인 파밍도 목적이지만 어떻게 보면 빨리 클리어를 해서 상자를 빨리 까는 게 더 관건입니다. 알겠죠? 여러분들이 4tier 만약에 처음에 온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2명이서 오면 갱커를 대비할 수 있고, 이 660%는 제가 알기로는 제일 보상 높습니다. 여기서 대박 터지면 끝나는 거죠. 예, 돈 버는 방법이에요. Get it.
자, 이런 식으로 클리어가 됐죠. 그러면 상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깨래! 9만원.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진짜 모든 걸 지금 내려놓으려고 지금 아, 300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됐어. 야, 300K면 됐지 뭐. 그 뭐. 그래. 안 그렇습니까? 오일맨! Let's get it! 됐어. 파산까지 깨래. 147K.
Oh, she looking straight from the city. Oh man, she looking so pretty.
오, 170K. 오호! 하다 보면 죽을 수가 있어요. 저런 이제 갱커들을 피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처음부터 막 싸워서 이렇게 또 아이템을 싹 뺏기는 것보다 확실히 여러분들 페인 파밍을 해야 되는 거니까 여러분은 던전을 찾아서 한번 대박을 노려보고 다시 복귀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될 거예요. 알겠죠?
카카오페이.
지조카드.